램찌
영상툰 구독, 좋아요.
진주 너는 반에서 몇 등 정도 하냐? 꼴찌는 안 하면 다행인데. 그렇게 비쩍 말라서는 공부가 제대로 될 리가 없지. 대학교는 어디로 갈 거니? 우리 아들처럼 명문대를 가야 되는데. 잔소리 할 거면 용돈이라도 주고 하세요. 뭐? 너 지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? 아니, 제 말이 맞잖아요. 제가 공부 못하는 거에 뭐 보태주셨어요? 우리가 다 더 잘 되라고 하는 말이지. 말대꾸를 해? 어른이 하는 말에? 어? 아, 네. 이게 진짜 오냐오냐 하니까 아주 말이야, 어? 먼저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. 아휴, 우리 딸 시집은 다 갔어. 저렇게 버릇이 없어서야. 우리 집안에 어쩌다 저런 애가. 저는 참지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 해서 4,000원. 봉투 줄까? 아니면 그냥 들고 갈래? 응, 봉투도 같이 계산해줘. 네, 봉투에 넣어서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어리다고 해서 누가 저한테 반말하고 무시하는 건 절대 못 참아요. 누군가 저를 무시하면 저도 똑같이 대해줍니다. 제가 학생이라고 어려 보인다고 해서 반말하고 무시해도 괜찮은 건 아니잖아요? 한 번은 청소 시간이었는데요.
이번 달 교무실 청소는 진주 차례네.
자, 여기 선생님들이 쓰던 컵은 설거지하고 자리에 있는 쓰레기통 비우고 쓸고 닦으면 돼. 이걸 내가 왜...
얘, 네가 청소당번이니? 쓰레기통 비우는 김에 이것까지 버려줄래? 설거지 좀 꼼꼼히 해주고, 그리고 저기 바닥 좀 잘 닦아봐. 뭐가 묻은 건지 통 지워지질 않네.
근데 선생님, 교무실 청소는 왜 학생이 해야 해요?
뭐?
자기가 더럽힌 자리는 자기가 스스로 치워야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교무실은 선생님들이 더럽게 쓰신 건데 왜 저희가 치워야 해요?
하, 참나, 넌 선생님에 대한 존경심도 없니? 무슨 말버릇이 그래.
존경심은 제 마음에서 나와야 하는 건데 존경심을 가지라고 강요하시는 거잖아요, 지금. 김 선생, 쟤는 피하세요.
정도가 없어요, 쟤는.
그런데 항상 안 참고 살던 저에게 드디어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. 야, 김진주! 네가 나 담배 핀 거 봤다고 쌤한테 찔렀냐? 학교에서 담배 피는 건 교칙 위반이라 말한 건데 왜? 진짜 생각이라는 게 없구나. 또 앞으로 학교 어떻게 다니려고 하냐? 하, 네가 이러고 나한테 무사할 것 같아? 내가 아는 오빠들한테 다 말해서. 미안한데 네 머리카락이 계속 내 얼굴에 부딪히거든? 치워줄래? 나 수행평가 마저 해야 돼. 뭐? 내 말이 맛있냐? 우리가 담배 핀 거 쌤한테 왜 말했냐고 묻잖아. 진짜 우리가 무섭지도 않은가 보네. 너 나와봐. 머리카락 거슬리면 네가 어떡할 건데? 어? 어쩔 거냐고? 어? 치워달라니까 진짜 짜증나게.
그냥 가위로 일진 머리를 잘라버렸어요. 너 지금 뭐하는 짓이야? 진짜 미쳤어? 그러니까 내가 머리 치워달라고 했잖아. 너야말로 왜 내 말을 안 들어? 내 머리 어떡해? 이게 뭐야? 아, 선생님한테 이럴 거야. 엄마. 야, 쟤 진짜 미친 건가 봐.
그니까.
그날 이후로 학교에는 제가 미친이라고 소문이 났습니다. 저도 선생님께 혼나기는 했지만 오히려 미친이라고 소문이 나니까 모두 절 피하고 반짝 친구들은 다들 절 걱정하더라고요.
지금까지 운이 좋았던 거 아니야? 솔직히 너가 진짜 무서운 사람한테도 사이다 날렸다가 그 사람한테 보복당할 수도 있잖아.
아직 무서운 사람 못 만나서 그래. 제발 조심 좀 해줘. 옆에서 지켜보는 내가 다 무서워. 친구들 말을 듣다 보면 정말 이러다 큰일 날까 싶기도 하고요. 남들이 봤을 땐 성격이 더럽다고 할 수도 있지만 불합리한 일을 보면 참는 게 힘이 들어요. 여러분이 보시기엔 이런 제가 비정상인가요?